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지칭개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러 왔는데요. 지금 지칭개가 원래는 가을이니까 지금 발화를 해야 되는데 이쪽을 한번 벌초를 하면서 여기 밭인데 밀어가지고 지금 아직 어립니다. 예, 저, 이 지칭개는 국화과고요. 한, 해넘이 한 해살이에요. 그러니까 이 년 정도 예, 사는 것 같아요, 보니까. 저기 그리고 저 지칭개는 저 냉이하고 좀 닮았죠. 예, 닮았는데 보시면 제가 지칭개 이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한번 캐봤습니다. 이 어차피 지칭개는 원포기를 다 쓰니까 이 뿌리를 보십시오. 뿌리가 냉이는 더 저 커요. 예, 뿌리가 보시면 우리 냉이국 끓여 드셔보셨죠? 그래서 어, 뿌리가 큽니다. 그리고 보시면 잎을 뒤를 보시면 그 지칭개는 백색입니다. 보시면 여기 보십시오. 백색. 그리고 냉이는 백색이 아닙니다. 냉이도 다시 찍어서 올릴 텐데요. 일단 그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기 일-, 오늘 지칭개 효능으로, 지칭개는 그 다, 그 결석을 녹, 녹이고요. 거기다가 또 암에도 좋대요. 그래서 항암작용이 있어서 어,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 또 효능이 있으니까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칭개는요, 중부 이남 지역에서 자생을 하고요. 들이나 길가, 밭두, 빈터에서 번식을 한답니다. 약효 부위는 온포기이고요. 생약명은 이호채입니다. 지칭개는 국화과의 두해살이 풀로서 봄부터 여름까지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서 쓰시면 됩니다. 지칭개의 성질은 차고 맛은 달고요. 독은 없으나 치유되는 대로 중단한 것이 좋고요. 일회 사용량은 팔에서 십이 그램입니다. 지칭개는요, 지칭개 나물이라고도 한답니다. 줄기는 곧게 서서 자라는데요. 지금 이게 어려서 이게 봄철에 나오는 이같이 지금 돼 있어요.
네, 예.
우리 그 엉겅퀴 곧게 서서 올라온 것처럼 이 얘도 그렇게 곧게 서서 올라와 가지고요.
네, 예.
연보라색 꽃이 피어요.
음, 그리고 여기 한낮이 되면 이게 좀 일로 쓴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예, 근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네. 그 곧게 서서 자라는데요. 겉에 홈이 있고요. 속이 비어 있어요. 또 위쪽에 많은 가지가 갈라진다 합니다. 우리가 지금 그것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쪽에는 다 밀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전체에 흰 톨이 촘촘히 나 있고요. 그 지칭개의 유사종으로는요, 흰 꽃이 피는 것을 흰 지칭개라고 한답니다. 지칭개는요, 관상용이나 식용, 약용으로 이용이 되고요. 어린 수는 나물로 먹습니다. 사실 제가 냉이국을 끓여주고 싶어서 봄에 이게 냉인 줄 알고요. 엄청나게 열심히 캐가지고 이게 지칭개가 무지 써요. 좀 우려내야 되는데 바로 승주 아빠를 국을 끓여줬더니 엄청 <laughs> 써서
제가 먹었습니다. 제가 그래도 한 끼는 먹었습니다. 예. 그래서 쓴 건 잘 먹으니까 오랜만에 먹었더니 냉국이 그 맛인 줄 알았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그냥 그냥 먹었습니다. 예.
근데 몸에 겁나 좋다니까 다행이죠.
예.
<laughs> 이 지칭개는 어린 순은 나물로 먹고요. 지칭개를 약으로 쓸 때는 탕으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외상에는 달인 물로 씻으면 된답니다. 지칭개는요, 주로 간경을 다스리고요, 피부 종독을 치료한다고 합니다. 관련 질병으로는요, 급성 간염, 옹종, 종독, 창종, 출혈, 치루, 해수, 행혈 등이 있습니다. 자, 건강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이 지칭개라는 식물이요. 지칭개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중부 이남의 밭에서 흔하게 자라는 두해살이 풀이에요. 지칭개의 효능은요, 소염작용, 해독, 염증 치료에 좋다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데쳐서 먹는 식물 중 하나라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지칭개의 효능에 대해서 잠깐 알려드릴게요. 지칭개의 잎과 뿌리는요, 달여서 복용을 하고요. 성질은 차고 맛은 씁니다. 먹어본 사람은 알 거예요. 우리지도 않고 먹어봐서 잘 알죠?
네, 씁니다. 예.
네, 이 지칭개의 대표적인 효능으로는요, 간 기능 보호, 또 소염작용의 효능이 있다고 많이 알려져 있어서 굉장히 유명한 약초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음, 간을 간이 많이 좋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자, 이 간 기능을 보호하는 기능이 있어요. 지칭개에는요, 다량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함유가 돼 있다고 합니다. 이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은요, 항균, 살균 작용과 콜레스테롤 저하, 항바이러스 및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작용을 지니고 있고요. 또 이러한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의 가장 중요한 효능은요, 바로 알코올과 지방간 해독이랍니다.
아, 지방간 저도 있는데.
네, 그래서 어, 이 지칭개를 드시면 간 기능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또한 지칭개에는요, 실리마린이라는 성분도 함유가 되어 있는데요. 이 실리마린이라는 성분은요, 알코올과 기타 독성 물질로 인해 안 좋아진 간세포를 복구시키는 효능하고요, 새로운 간세포가 독소로 인해 파괴되는 것을 방지하는 효능이 있답니다. 자, 이러한 효능으로 인해서 지칭개가 간 기능을 보호하는 데는 아주 탁월하다고 합니다.
어, 제가 방금 뿌리 그 냄새를 한번 맡아봤거든요.
네.
어, 쓴내가 아주 팍 납니다. 싸, 팍 나요. 지금 그냥 냄새만 해도, 예, 쓴내가 팍 납니다.
그, 네.
예.
네, 이 별거 아닌 것 같은 지칭개가요, 항암작용과 이뇨작용도 한답니다. 이 지칭개는요, 항산화 물질이 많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항산화 물질의 효능으로는 우리 몸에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해서요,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답니다. 또한 이뇨작용으로는요, 노폐물을 체외로 배출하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고혈압과 동맥경화에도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아, 뭐 이게 그냥 풀떼기가 상당히 효능이 많네요. 뭐 이 농부님들은 별로 이걸 좋아하지 않은데, 왜냐면 채소가 잘 못 크게 얘가 좀 그렇게 해서, 예, 그 뭐 농약까지는 안 치지도, 안 치더라도 별로 이로운 그 농부님한테 이로운 그런 이, 이 풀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음,
근데 우리 몸에는 참 이로운 것 같습니다.
그렇죠. 또 소염, 소염과 소독작용이 있다고 그래요. 지칭개는. 이 지칭개를 상처난 곳에 찧어서 으깨어 갖고 바르며, 바르니까 지칭개라는 이름이 생겼다고 합니다. 원래 그래서 이름이 지칭개래요.
아, 그런 거예요? 예, 예.
네. 이 소염과 소독작용으로 외상으로 인한 출혈이나 골절상에 지칭개의 잎과 뿌리를 사용하여 치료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또 이 지칭개는요, 피를 맑게 하는 작용을 한답니다. 그래서 고혈압, 네, 그래서 고혈압이 좋은 거죠.
아, 피를 맑게 하면, 예, 고혈압이 좋군요. 그래서
또한 신기한 게 결석을 제거한다 그럽니다. 이 지칭개에는요, 실리마린이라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이 성분이 담석과 요석을 분쇄하고 배출하는 효능이 있어서 지칭개는 결석을 제거하는 데 좋다고 합니다.
의외로 결석을 많이 그 가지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고혈압, 당뇨만 많은 줄 알았더니 결석이 몸에 많이 있, 있는 분들이 계세요.
음,
그리고 그게 있는 상태로 그냥 사신가 봐요.
음,
그게, 이게 결석이 아예 안 없어지고 좀 이게 그 치료가 그것도 완전히 백 퍼센트 되기는 힘든 것 같더라고요.
한번 생기면 계속 생기나 봐요.
그러니까 결석도 한번 생기면 계속 생기고요.
음, 그렇구나.
예, 그래서 또 이쪽 제거하면 또 저쪽에 생기고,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체질을 변화시켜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뭐 아무래도 식습관하고 몸 체질에 따라서 결석이 자, 자주 생, 그, 자, 그, 잘 생기는 분들이 계신가 봐요.
아이고야. 음, 음,
예, 그래도 그 지칭개가 그런 분들한테는 좋다니까 다행이네요.
아이고, 고통스러울 텐데. 음, 그렇죠. 또한 한방에서는요, 지칭개의 뿌리를, 뿌리채 캔 줄기를요, 이호채라고 해서 약용을 하고요. 여름과 가을에 채취해서 씻어서 햇볕에 말려서 쓰고요. 피를 맑게 해주고 해독하고 소종하는 효능이 있고요. 치료와 옹종정창 또는 골절을 치료한다고 합니다. 자, 용법은요, 십에서 십오 그램을 달여서 복용을 하고요. 외용 시에는 찧어서 바르거나 액으로 씻는다고 합니다.
자, 지칭개의 그 먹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알려드릴게요. 보-, 지칭개는 보통 나물로 많이 섭취를 하신다 그래요. 이 지칭개로 나물을 만드는 방법은 지칭개의 뿌리를, 뿌리에 그 뿌리를 제거를 하고 드신다는데 보통 뿌리도 다 드시거든요.
다, 다, 물 다 털어서 냉이같이 드시지 않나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이 가운데를 갈라보면 심이 하나 있어요. 그걸 제거하고 먹어야 된대요.
아, 심이 있어요.
예. 그리고
제가 뿌리는 안 먹는 이유가 좀 써서 안 먹을 수도 있겠네요. 보니까.
네네네. 근데 뿌리만 쓴 것이 아니라 이파리 전체도 다 쓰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 뿌리를 제거한 후, 후 마른 잎을 골라낸 다음에 쓴맛이 빠질 수 있도록 찬물에 여섯 시간 이상 정도 담가두어야 된답니다.
예. 아, 그럼 담그면은 좀 쓴맛이 빠지는군요.
네네, 좀 빠진답니다.
그냥 먹었으니 더 쓰죠.
예, 네.
예.
그 후에는 다른 봄나물을 무칠 때와 같은 방법으로 나물을 만들어 주시면 된답니다.
음, 뭐 해먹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네요. 그냥 나물 무치듯이 그냥 된장에다 무쳐도 되고 그러니까.
예, 그렇죠.
예.
예, 또한 지칭개의 뿌리 같은 경우에는요, 흙을 털어내신 후에 물로 세척한 뒤에 생으로 먹거나,
아, 이거 생으로 먹을 수도 있군요.
네, 김치나 장아찌로 만들어서 먹기도 한답니다. 아니면 삶아서 무쳐 먹어도 아주 맛이 좋다고 하니 정말 좋은 건강식품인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저 같으면 이걸 많이 캐서 술도 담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왠지.
네. <laughs>
왜냐면 이게 쓴맛이 있어가지고 아주 그냥 독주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아우.
<laughs> 독한 술.
또 이 지칭개는 차로도 만들어 먹기도 한다 그래요.
예.
이 지칭개의 꽃을 차로 복용하는 것인데요. 이 방법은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죠. 차도 좋아하죠. 예.
그렇죠.
아, 지칭개가 참 냉이하고 너무 닮아갖고 좀 도시에 사신 분들은 헷갈릴 수 있습니다, 많이.
헷갈릴 수 있다. 저도 잘 구분 못해요. 또 봐도.
그래서 이걸 캐서 저기 저기 무엇이냐 냉이하고 비교를 한번 저희들이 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네네.
예.
그, 그래도 저기 냉인 줄 알고 캐서 승주 아빠를 열심히 먹였는데 몸에 좋다니까 다행이었어요.
그래도 몸에 좋다니까요. 예, 몸에 좋다니까 뭐 냉이든 지칭개든.
<laughs> 네.
예.
네네. 근데 이렇게 별것 아닌 밭에 있는 이 잡초가 암에도 좋고 간에도 좋다고 합니다. 그러나 항시 섭취하실 때는 부작용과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시고 드시는 것이 좋거든요. 이 지칭개는 별다른 부작용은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체질에 따라서 부작용이 나타날 수도 있다 그럽니다. 이 지칭개를 복용한 뒤에 부작용이 나타났다는 보고는 아직 없지만요. 지칭개를 복용하실 때는 한 번에 너무 많이 복용하지 마시고요. 적당량을 꼭 복용하시고 처음 섭취하실 때는 조금씩 섭취를 한 뒤에 몸의 상태를 보고 복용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건 어린이 입맛에는 맞지 않습니다. 좀 써서, 예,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은 쌉쌀한 맛을 좋아하시잖아요.
네.
그런 분들한테는 입맛이 좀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제가 볼 때는.
아만요.
자, 이상 지칭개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자, 오늘 또 날씨가 좀 쌀쌀합니다. 예, 감기 조심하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